금자야, 일로 와. 그래서 배가 보들보들해. 이 암컷은 배 만지면 기분이 좋아. 수컷은 배를 이렇게 만지면 뭐가 걸려갖고 짜증나는데, 암컷은 배 만지면은 귀여워. 안녕하세요, 빠방입니다. 후원 감사의 영상입니다. 좀 delay가 됐는데 소개시켜드릴게요. <laughs> 십이월 십칠일날 순이착해요님이 그 십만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열혈 일 위 그 등록하셨습니다. 순이착해요님. 그 어디 갔지? 여기 금자, 금자 이 병원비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 돈까지 계산을 하면 후원 순위에서 일 순위로 되, 되, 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십이월 십팔일날 김유주님이 현금으로 사십만 원 후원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경기가 너무 힘들고 코로나 때문에 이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이 가게를 문을 닫는 게 많고 사람이 마, 많이 모이는 그런 뭐 목욕탕이나 이런 걸 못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년 동안 목욕탕을 못 가갖고 코로나가 지금 발생된 지 일 년이 넘었잖아요. 제가 목욕 사우나 매니아인데 목욕탕에 가야 좀 뜨거운 물에 푹 들어앉아 있고 한증막에도 푹 있고 때를 풀린 다음에 때가 벗겨지는데 그 집에서 지금 이 때를 벗길 수가 없습니다. 제가 그래서 손을 보면 다 터갖고 손톱에 때도 있고 지금 뜨거운 물이 안 나옵니다. 찬물로 시끄러니까 너무 힘들고, 그래서 김유주님이 십팔일날 이 불경기에 사십만 원이라는 돈이 엄청나게 큰 돈인데 남성분인지 여성분인지 잘 모르겠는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지마, 안돼. 금자 안돼. 하지마, 안돼. 하지마, 안돼. 금자 안돼. 하지마. 하지마, 안돼. 혼나.
아직까지 상대방 개를 귀찮게 세게 물지 않고 살살 무는데 그걸 제가 지금 계속 못하게 교육하고 있습니다. 금자의 저렇게 물라는 저 욕구는 그 한 번 교육해서 단시간적으로 저기 해결이 안 됩니다. 저는 지금 성격이 많이 온화가 됐지만 물라는 욕구가 이게 뭐라고 표현해야 되냐 해야 되지? 일로 와봐. 물라는 욕구. 다른 애들은 안 그러는데 얘가 그런단 말이지. 얘가 물라고 하는 이 그 입이 상대방을 물어야 되고 세게 물어서 싸우지를 않는데 지금 많이 온화해졌잖아요. 이렇게 안고 있으면 가만히 있고 계속 개가 찬성해야 됩니다. 완벽하게 되, 되지가 않았어요. 그러니까 사람한테 하는 행동은 완벽하게 고쳤는데 개한테 장난치는 버릇, 상대방을 무는 거, 당하는 사람은 짜증날 수 있습니다. 얘는 장난인데 당하는 개 입장에서는 짜, 짜증나죠. 계속 가서 저렇게 귀찮게 한단 말이지. 안 돼, 하지마. 하면 안 돼. 아직도 누, 눈을 보면 눈빛이 정상은 아니야. 저는 뭐, 그 사람이든 동물이든 눈빛을 보고 판단합니다. 눈빛. 저 금자의 눈빛은 약간 정상은 아니야, 지금도. 약간 상태가 약간 이렇게 돼 있게. 약간 그, 제가 볼 때 그렇습니다. 제가 볼 때. 그래서 계속 개가 찬성해야 돼요, 저는. 김, 김님이 그 고구마 한 박스를 후원해 주셨습니다. 아직 도착은 안 했는데 같이 후원의 감사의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김님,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고구마를 제가 그 농협 하나로마트 가서 요, 요 정도를 사봤는데 칠천 원인가? 엄청나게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이 한 박스면은 이게 뭐 이렇게 돈으로 따지면 안 되겠지만 오만 원 이상 할 겁니다. 이게. 그래, 너무 감사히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수박장군, 수박장군 이십 대 중반 제 남성 구독자님, 직업군인 육군으로 나오신 직업군인님이 후원을 카톡이 왔더라고요. 엊그저께. 형님, 빠박이 형님, 식량 준비돼서 조달해드렸습니다. 김치라면 이거 한 봉에 네 개 들어있는데 네 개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는 수박장군 내가 그저께 끓여 먹었어. 받자마자. 이게 무슨, 무슨 맛일까 하고 김치라면 안 먹어봤거든. 시원칼칼 먹을만 하더라고요.
수박장군 앞전에 통장잔고 이천팔백 원이라 그래갖고 내 또 여성 구독자한테 차였잖아. 내가 원래 그 소개팅 시켜주려고 그랬는데 그 소개팅 영상 해준다는 영상 게시하고 그, 그 여성분 내 채널에 이제 안 들어와. 수박장군 통장잔고 이천팔백 원밖에 없는 사람이 라면을 네 개를 보내줬어. 통장, 아, 눈물. 수박장군은 그, <laughs> 이 촉이 있어. 그러니까 내가 먹을 거 떨어지고 통장에 뭐 이백팔십 원 정도 남아있을 때 딱 먹을 거 보내줘. 이 사람 내가 그러니까 뭐 먹을 거 없이 좀 뭐 굶고 있을 때만 뭐를 딱딱 하나씩 보내주는데 양은 많잖아요. 딱 그 한 이틀 정도 버틸 수 있는 양, 그, 그걸 딱 보내주는데 아무튼 이틀을 못해도 얼마나 고마워. <laughs> 수박장군 너무 고, 고마워. 우리 우정 영원히 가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지금 순이착해요님이 십만 원 보내주신 건 그 강아지들 걱정하시더라고요. 그 제가 아프다는 영상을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는데 위, 위쪽에 좀 문제가 생겨서 그 카, 그 저, 전화가 오셨더라고요. 그 전화를 받아보니까 강아지들을 걱정을 너무 하시고 제가 아프면 돌봐주지를 못하니까 이해합니다. 강아지들 맛있는 거 사주시고 빠방이는 맛있는 거 사드세요. 감사합니다. 김유주님, 빠방이님 병원 가보시고 돈 유용하게 쓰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유용하게 제가 쓴 목록을 공개해 드릴게요. 원래 좀 문제가 있고 우풍이 좀 심해서 난방을 틀어놔도 이 실내 온도가 십사 도 너무 춥고, 그래서 제가 평상시 복장에 이게 내피, 내복을 입고 이렇게 복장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것도 추, 춥습니다. 여기에 난방이 안 됩니다. 저 수조 있는데 반대편 쪽에 그쪽에 난방이 들어오고 제 방에 들어오고 이, 이쪽 절반 이쪽에 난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차갑고 그리고 뜨거운 물이 안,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조만간 빠 가만 안 있을 거야? 조용히 해. 백곰! 백곰! 이리 와. 백곰! 백곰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곰, 그 네 아빠가 너 가, 가, 가까이 가는 거 싫어해. 너 자꾸 앞에 가서 깔딱깔딱 대지 마. 쟤, 쟤는 지금 자고 있어. 왜 자꾸 싫어하는데 자꾸 가. 가지 마. 곰. 아, 영상이 너무 길어지네. 영상이 너무 길어졌어. 지금 십오 분 남았어. 후원 감사의 영상을 뭐 오래 했냐. 니들 때문에 지금 시간 지체됐어. 사람들이 그 영상 이 부 보고 나가. 이 영상 빨리 찍어야 돼. 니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거 바, 방송 사고야 이거. 영상 재미없어 이렇게 하면. 조회수도 안 나오는데. 일로 와 빨리. 야, 울프야 거기 가지 말고 좀. 일로 와 빨리. 하지 마. 아기가 귀찮아하자는데 귀찮은데 자꾸 사람 직접 개를 직접거려. 어디 어디까지 했지? 그 유주님이 후원해주신 거 사십만 원으로 일단 게사료 프로플랜 십칠 킬로그램 하나 구매했고, 그리고 램스피아 국산 사료 이십 킬로그램짜리 하나. 프로플랜은 좀 비싸고 램, 램스피아는 좀 쌉니다. 그래도 두 가지를 섞여 먹이기 때문에 두 개를 구매했고, 그 다음에 제가 너무 추워서 여기 지금 내피 이게 너무 얇더라고요. 군대 내피는 이 솜이 많이 들어갔는데 이 싸제용이 너무 얇아서 추워서 오리털이 들어간 걸 하나, 그 패딩을 하나 샀고, 이 바지도 이게 너무 추워서 오리털이 들어간 패딩 바지를 하나 구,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이 바깥에 나갈 때 겨울인데 여름 슬리퍼를 신고 제가 그 마당에 자꾸 나가다 보니까 너무 추워 발가락이 시려워서 슬리퍼를 겨울 거를 두 켤레 샀습니다. 두 켤레. 그리고 애들 개들 산책할 때 신발을 이렇게 안에 그 털이 달린 이 신발을 하나 구매를 해서 일단 제가 이 겨울을 날 수 있는 옷 위아래로 한 개씩, 그리고 슬리퍼 두 개, 그리고 털 달린 신발 이렇게 구매하고, 순이 차큐님하고 유주님하고 후원해주신 게 오십만 원이잖아요. 거기서 삼십만 원을 쓰고 지금 현재 이십만 원이 남았습니다. 그 이십만 남은 걸로 그 제가 이제 다음 주면 유튜브 수익이 들어오는데 유튜브 수익이 들어오는 날까지 이십만 원으로 애들하고 생활비로 하겠습니다. 후원해주신 구독자님들한테 감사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